HyperX Cloud 투 이아이 게이밍 헤드셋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하이파이 칠 점 일 서라운드 사운드 기능 덕분에 게임 속에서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. 활성 소음 제거 기능은 주변 소음을 차단해 음악이나 통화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죠. over-ear 스타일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이 유지되어 긴 게임 세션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내장 마이크는 통화 시에도 유용하고 음성 품질도 만족스럽습니다. 전반적으로 고품질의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이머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헤드셋 하나로 게임과 일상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은 Vevshao V thirty 쓰리디 미니 프로젝터입니다. 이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해요. 특히 디엘피 기술 덕분에 화질이 뛰어나고 휴대성이 좋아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저소음으로 작동해 밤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휴대용 가방과 충전기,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이 더해졌습니다. 특히 블루투스 호환 기능 덕분에 제이비엘 스피커와 연결하면 훨씬 더 나은 음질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교실이나 집에서 영화를 즐길 때 정말 유용하겠죠? 전반적으로 이 프로젝터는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을 보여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포케이 HD 텔레스코픽 렌즈를 갖춘 듀얼 스크린 디지털 카메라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카메라의 뛰어난 화질과 가벼운 무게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십육 배 광학 줌 기능 덕분에 멀리 있는 피사체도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어서 여행이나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. 또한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탁월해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언급했습니다. 자동 모드로 설정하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카메라는 고화질 사진과 편리한 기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만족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